오늘은 좀 장기 프로젝트를 할 겁니다. 골프존을 찍으면서 약간 반성한 게 있어요. 약간 우리는 프로젝트가 없다, 즉흥적인 약간 궁금한 레슨만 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골퍼의 시선에 맞춰서 저한테 배우는 골퍼들한테는 제가 항상 부탁하는 게 있거든요. 이것만 해라가 있어요. 근데 이게 카테고리가 4가지 정도 되거든요. 드라이버, 세컨, 아이언, 어프로치, 그 다음 퍼터. 이게 됐을 때는 사실 100개 이상을 치고 싶어도 100개 이상을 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100개를 깨기 위해서 지금 드라이버부터 마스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비나 해저드 방지를 위한 레슨인 거죠?
사실 드라이버가 안 맞는 조건은 3가지인데요. 첫 번째, 방향을 잘못 봤다. 조준이 안 된 거죠. 조준이 안 됐거나, 두 번째, 스윙이 잘못됐다. 그러니까 즉 슬라이스 스윙을 했던지 훅을 스윙을 했다. 요 조건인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하게 프로들이 따지는 게 있는데 가운데를 맞지라는 거예요.
아, 정타.
그렇죠. 그래서 이 카테고리를 나눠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윙을 연습을 시킬 거예요. 자, 보면은 비거리도 많이 나야 되고, 요즘 세대는 비거리도 많이 나야 되고, 그 다음에 방향도 좋아야 되고, 확실히 요즘 비거리가 나는 프로들이 많지만 예전에 우리 아빠 세대에는 제가 골프를 칠 때쯤에 중학교 때 신문기사가 났어요. 초등학생인가 중학교 때 300야드를 치는 선수가 나타났다. 불과 300야드라는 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맥길로이가 평균적으로 330야드 정도를 치는데 저희가 골프 칠 때 한 210m는 꽤 장타였거든요. 골프공과 채가 발전을 하면서 상당히 장타가 됐는데, 그래서 예전 90년대 골프 바이블 정석에 보면 7번 아이언이 150m가 아니라 150야드를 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220야드 치세요라고 써져 있거든요.
200m.
그렇지. 200m를 쳐서 135m 정도를 쳐가지고, 그래서 예전 골프장을 가면 야드로 돼 있는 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그 플레이를 한다고 우리가 점수가 높지 않았거든요. 그걸로 충분히 70대를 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 첫 번째 시간은 무조건 정타가 나야 됩니다. 근데 정타를 해야 되는데 요즘은 연습 도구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뭐 드라이버를 치면서 연습 도구가 언제쯤 사냐면 쪽팔림이 부끄러움을 이겨버려야 돼. 이게 뭐냐면 진짜로, 그러니까 뭔가 내가 장비를 하자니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부끄럽잖아.
뭐가 상해요? 상할 게 뭐 있어요? 아마추어.
내가 막 연습장에서 막 주섬주섬 막 연습 도구를 꺼내가지고 연습하고 막 alignment stick 나고 막 이게 너무 번거롭고, 옆에서 남은 그런 생각 안 하는데 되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굳이 저걸 저렇게 해야 될까 혼자 그런 생각을 했을 때 그게 더 열이 받아서 혼자 그 부끄러움을 이겨내야 돼. 그러니까 쪽팔림을 이겨낼 정도로 빡이 쳐야 여러분들이 연습 도구를 쓰기 시작하는데, 그 전에 연습하는 방법이 우리는 다 있거든요. 왜냐면 우리 때는 연습 도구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실내에서라든지 아니면 야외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타는 사실 생각보다 쉬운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정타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팔 길이에요. 팔 길이. 근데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휘두르다 보면은 티는 무조건 이렇게 맞잖아요. 그쵸? 이게 맞죠? 근데 이게 여기 맞느냐, 여기 맞느냐, 여기 맞느냐의 방향이 엄청 좌우가 돼요. 그러면 스윙은 훅 스윙인데 여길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이트로 갈 확률이 있어요. 자, 슬라이스 스윙인데 여길 맞으면 어떻게 해요? 똑바로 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즉 훅 스윙인데 여길 맞았다. 그건 진짜 개훅이 나는 거고요. 슬라이스 스윙인데 끝을 맞았다. 진짜 최악의 최악의 슬라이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스윙을 궤적을 확인하기 전엔 아, 이게 정타가 들어갔는지가 먼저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 연습 방법은 사실 간단한데요. 우리가 누구나 다 있는 걸로 하는 거예요. 헤드커버 한 장이랑 장갑 하나로. 자, 그러면 장갑을 깐 다음에 살짝 뒤집어서 양발처럼 만들어요. 양발처럼 만든 다음에 헤드 하나는 안쪽에 두시고요. 좀 여유있게 둬도 돼요. 하나는 안쪽에 이렇게 두시고 하나는 앞쪽에 두세요. 그래서 휘둘렀을 때 어떤 게 많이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저기 양쪽에 있는 게 왜 맞아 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이게 가운데가 안 맞을 거예요. 첫 번째, 심리적인 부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생각보다 내 팔 길이를 사람들이 치다 보면은 연습할 때는 조절해요. 내가 가까우니까 이게 안 맞추려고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되게 잘 맞죠? 자, 그리고 멀리 서놓고 자꾸 이렇게 밀어서 맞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연습장에서 반복 훈련을 하다 보면 되게 잘 맞아요. 근데 하다 보면 바뀌어요. 2개, 3개는 굉장히 잘 맞을 수 있는데 이게 30개, 40개 쌓이다 보면 안 맞거든요. 그래서 하실 때 목표는 무조건 50개입니다. 잘 맞든 안 맞든 목표는 50개로 정하고 치세요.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그냥 바로 들었다가 이 정타만 맞아도 골프공이 나쁘지 않은 결과치를 만들어요. 자, 봐봐요. 이렇게 되면 충분히 이 정도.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알아야 돼요. 골프를 칠 때 약간 보면은 세컨 샷으로 승부를 보는 프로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드라이버를 가지고 골프를 치는 골퍼들이 있는데, 저는 약간 후자거든요. 드라이버로 치는데 골프의 정석은 아이언으로 치는 거예요. 아이언으로 핀에 가까이 가서 치는 거기 때문에 먼저 이게 돼야 돼요. 제가 이걸 못하고 그 위로 올라간 게 아니라 장타가 나려면 방향이 더 좋아야 돼요. 왜냐면 거리가 나면 날수록 점점 더 벌어지기 때문에 이 정타는 장타 선수들한테는 꼭 필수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거리를 두고 딱 이렇게 때렸을 때 이게 하나도 안 걸리고 골프공을 때릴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볼을 스트레이트로 치는 방법을 기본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부러 앞에 커버를 맞추면 어떻게 되냐면 이 커버를 맞춰 볼게요. 자, 이 커버까지 때리면 안쪽에 맞겠죠. 자, 봐봐요. 안쪽으로 때리면 이 골프공은 100% 이렇게 날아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반대로 안쪽에 있는 이 장갑을 맞추게 된다면, 자, 그럼 요 정도니까 완전 끝에 맞겠죠. 장갑을 같이 때려주면 이 골프공은 어떻게 되는지 봐봐요. 완전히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공을 칠 때 제일 중요한 건 정타예요. 골프공을 칠 때 스윙이건 리듬이건 어떤 거건 간에 가운데에 맞출 수 있는 스킬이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해서, 자, 그러면 연습을 하다 보면 느껴질 거예요. 프로도 안 알려주고 옆에서 누가 봐줘도 안 알려주던 내가 가깝구나 멀구나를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치다 보면 내가 늘어나는 스타일이구나, 치다 보면 당겨지는 스타일이구나를 이해하면서 점점 치면서 후반 되면 골프공을 좀 가까이 가야지, 후반 되면 좀 멀어져야지, 이런 방법으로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 꼭 이 상상을 하시면서 이 방법으로 드라이버를 사실은 100개 쳐주면 제일 좋지만 여러분들 다른 연습도 해야 되니까 드라이버가 기본적으로 이게 되어야 점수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사실 골프에서 72개에서 점수가 100개가 넘어가려면 28번의 미스가 필요해요. 근데 그 중에 티샷 미스가 가장 많고 그 다음 세컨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정타 연습을 한번 꼭 이 방법으로 해보시면 아주 간단하지만 구시대적인 방법이 아주 확실한 방법이니까 꼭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